복음적으로 실생활을 살아야 된다고 이거 얘기하고 저거 얘기하고 모든 걸 다 얘기하는데 갑자기 정치만 점핑하는 거, 이게 되게 부자연스럽다는 거예요. 적이 칼 들고 나를 쑤시려고 하는데 에베소서 6장의 전신갑주를 알아서 벗어버리는 꼴이다 이 말입니다. 이게 정상입니까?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설교를 듣고 답답한 거예요. 사탄이 활개치고 우리의 성경적 가치관과 이 사회 자체가 지금 불타고 있는데 다 불을 보고 있는데 목사님이라는 사람들이 불 안 난 것처럼 하니까 그게 이상한 거예요. 정치가 곧 선교의 영역이다. 이게 핵심입니다. 왜냐? 정치가 무너지면 신앙의 자유도 지킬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강단에서 잘못된 설교가 뭐라고 한다고요? 정치는 아닙니다. 정치에 관심 두지 마세요. 정치에 선 그으세요. 이재명이랑 공산주의자들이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 종교인들이 정치 자꾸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 나라 망한다? 여러분, 너무 놀랍도록 똑같지 않아요? 우리 기독교인들 정치에 참여하지 마 라고 하는 식의 설교는 정확히 이재명의 반성경적 체제에 부합하는 설교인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책 읽는 사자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자주 듣는 설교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좀 학술적으로 다가가는데 좀 내용이 딱딱해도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배워놔야 안 넘어지고 안 흔들립니다. 목사라는 권위에 짓이겨서 세상을 잘못 사는 것이 아니라 목사님이 틀렸다라고 하는, 그런데 그 틀렸다라고 하는 기준은 성경적으로 봐도 신학적으로 봐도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성령께서 주시는 양심적으로 봐도 아, 이거는 목사님이 틀렸네, 저분이 잘못 알고 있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 영상은 꼭 여러분들 끝까지 봐주시고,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 이렇게 허옇고 또 뭐 제가 영상 찍다가 막 이런 게 보일 수 있어요. 이거는 육아하다가 애기 밥풀이 묻은 거고, 이거는 지금 애기 육아하다가 침이 묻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물로 닦아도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귀로 들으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일단 좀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으면 양해를 바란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들이 넥타이 메고 아주 점잖게 하는 말이 뭡니까? 세상에 우리는 소금과 빛이 돼야 된다라고 하지만 정치 영역은 빼고, 이게 이제 그런 수많은 설교의 골자거든요. 골자. 정치, 우리는 정치 투쟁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 나라의 회복은 그런 정치 개혁, 너가 무슨 정당 가입하고 정치적 목소리 내고 카카오톡에 정치 컨텐츠 공유하고 이런 게 아니야 라고 하는 가스라이팅. 진짜 무식한 거거든요. 그게 성도들을 진짜 영적 구렁텅이로 밀어넣는 무지함의 극치, 진짜 나쁜 놈이죠. 진짜 나쁜 놈. 그런 설교인 거예요. 그러면 왜 이게 문제가 되는지 검증된 신학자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칼빈, 아브라함 카이퍼 같은 경우는 세계 3대 이 칼빈주의자로 불리는 사람이죠.
헤르만 바빙크, 프랜시스 셰퍼, 웨인 그루뎀, 개혁주의에서 인정받는 그런 분들의 신학을 통해서 이런 설교가 왜 문제가 있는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독교 세계관이 개인의 심령을 넘어서 사회, 문화, 정치 영역까지 확장이 돼야 돼요. 이게 제가 알고 있는 개혁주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런 말 들어보셨어요? 영역 주권, 문화 변혁 뭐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여기에서 이제 비판이 가능한데 영역 주권을 축소해버리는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무슨 정치나 사회 이런 걸 바꾸는 게 아니다. 세상과는 다른 방식을 살아야 한다. 말은 좋죠. 뭐가 문제냐? 영역 주권의 축소가 무슨 말이냐? 아브라함 카이퍼의 아주 유명한 말이 무슨 말입니까? 만물의 주권자이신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우주를 창조하셨잖아요. 요한복음 1장에 의거해서 예수님이 나의 것이라고 외치지 않은 영역은 단 한 인치도 없다는 거예요. 한 치도 없다. 무슨 말입니까? 예술 영역도 주님의 것이고 문화 영역도 주님의 것이고 학문의 영역도 주님의 것이고 당연히 정치 영역의 주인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거예요. 즉 정치와 사회구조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 예수님의 왕 되신 그 왕권이 미쳐야 할 영역이라는 거죠. 너무 당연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가 불일치 되냐. 여러분들이 자주 듣는 설교는 그리스도의 왕권을 인정하자고 해요. 예수님이 왕이십니다. 이런 말은 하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냐. 카이퍼적 관점에서 보면 정치 계획이 아니다. 우리는 정치 투쟁하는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선을 긋는 것은 예수님의 통치 영역을 정치라는 현실 세계에서 배제하고 내면화하는 이원론적 오류에 빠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신앙을 사적인 영역으로 국한하는 이게 가스라이팅이라 이 말이에요. 또 두 번째입니다. 헤르만 바빙크 논리로 어떻게 논박이 가능하냐면 은혜는 자연을 회복한다. 이런 이 신학적인 이 워딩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주 듣는 이상한 설교는 우리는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된다. 세상은 우리와 다른 거다. 세상은 어차피 더러워진다. 뭐 이런 말을 많이 듣잖아요. 인간의 힘으로는 우리가 세상을 바꿀 수 없어. 세상이 우리에게 무슨 행복을 주지 않아. 맞는 말 같잖아요. 이게 가스라이팅이다. 왜 그러냐? 헤르만 바빙크의 논리입니다. 구원은 창조세계, 그러니까 자연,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이죠. 구원은 자연을 폐기하거나 떠나라는 것이 아니라 죄로 오염된 세상을 회복하는 거라는 거예요. 복음은 사회구조와 문화를 포함한 모든 피조세계의 갱신을 목표로 한다. 맞지 않습니까? 사회 구조가 악하면 개인이 묵상을 하거나 교회 다니거나 이게 안 돼요. 여러분, 교회를 건축하고 예배를 드리는 게 합법이니까 지금 그런 지금 그런 말도 안 되는 걸 설교라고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자유가 있는 건데, 사회 구조가 만약에 반기독교적이다. 그러면 우리가 이런 묵상과 하나님 이야기를 어떻게 듣습니까? 멀리 갈 것 없습니다. 북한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니까 이런 설교는 설교를 위한 설교지 현실성이 없는 겁니다. 이런 설교가 한국의 3, 40년 주류였기 때문에 지금 대한민국이 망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설교의 문제점은 사적인 영역으로 복음을 국한한 다음에 도피하게 합니다. 세상과 현실을 도피하는 것이 영성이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따지면 우리가 뭐하러 세상에서 이런 고난을 겪습니까? 산속에 들어가서 동굴에서 살면 되잖아요. 예수님께서는 그러나 뭐라고 하셨습니까? 세상 속으로 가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이런 내용 자체는 도피성이 짙다는 겁니다. 도피성이 짙어. 그래서 어려운 말로 이걸 뭐라고 하냐면 존재론적 빛으로만 국한한다는 거예요. 우린 세상의 빛이야, 우린 세상의 소금이야 라고 말은 하는데 존재론적 빛으로만 남으려는 태도다, 이게. 그러면 이게 뭐다? 문화 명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문화 명령을 내리셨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에 대한 소극적인 태도로 성도들을 가둬둘 수 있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 주재권, lordship이라고 하죠. 주재권과 사회 참여가 괴리되게 한다. 이런 설교는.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못된 설교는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보다 우리가 누구인가가 중요하다. 이런 존재론적인 얘기로 끌고 가면서 또 현실과 괴리가 되게 하거든요. 핵심이 뭐냐면 정치 이렇게 너무 들어가지 마라. 이런 독약을 먹이는 거예요. 독약을. 그러면서 내면의 평안, 내면의 샬롬 뭐 이런 것들만 강조하는, 하여튼 성도들을 그렇게 죽이는 겁니다. 제 입장에서는. 근데 이게 왜 틀렸냐? 셰퍼와 웨인 그루뎀의 논리는 뭐냐? 셰퍼는 기독교는 진리이기에 이거는 하층부, 상층부 이런 개념을 알아야 돼요. 토마스 아퀴나스의 자연 대 은총 이런 논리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층부, 우리의 현실 세계, 아주 제 표현으로는 눈에 보이는 세계, 상층부, 눈에 안 보이는 영적 세계. 그런데 성경이 진리, 복음이 진리라고 하는 건 뭐냐면 상층부, 하층부 둘 다 진리라는 거예요. 현실에서는 과학이 진리고 신학은 니네 종교에만 국한돼, 이게 아니잖아요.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는 이런 삶의 전 영역, 상층부, 하층부 이런 전 영역에서 진리다움이 드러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전 영역에 뭐가 포함됩니까? 당연히 정치가 포함되죠. 설교에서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 친구 사귈 때 이렇게 복음적으로 하십시오. 연애할 때 이렇게 복음적으로 하십시오. 여러분 회사 다닐 때 이렇게 복음적으로 하십시오. 복음적으로 실생활을 살아야 된다고 이거 얘기하고 저거 얘기하고 모든 걸 다 얘기하는데 갑자기 정치만 점핑하는 거, 이게 되게 부자연스럽다는 거예요. 또 그루뎀은 뭐라고 했냐? 정부는 정치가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서 기능하도록 기독교인이 적극적으로 영향력을 미쳐야 한다고 주장한다. 맞죠?
정부에 파생된 국가 권력, 국가 주권을 누가 줬다고요? 창세기 1장 1절에 그 여호와 하나님만이 절대 주권자입니다. 그러니까 아빠의 주권, 선생님의 주권, 교장 선생님의 주권, 저 공무원들의 주권, 그리고 정부가 행사하는 저 국가 주권, 국가 권력을 누가 줬냐? 하나님의 주권으로부터 파생된 주권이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공무원들이 어떤 식으로 일하든 그래 잘했어. 하나님은 니들 위해서 기도만 하라고 했어. 이런 반쪽짜리 수동적인 이상한 사람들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법, 성경이라는 절대 기준을 통하여 이재명이 잘못했어, 윤석열이 잘못했어, 박근혜가 잘못했어, 문재인이 잘못했어. 기독교인은 하나님의 절대 기준을 바탕으로 잘했다, 못했다 이렇게 체근하고 또 더 정부가 성경적으로 열려있게 알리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놀라지 마십시오. 이게 선교라는 겁니다. 선교. 인간의 힘으로는 새로운 세상을 만들 수 없다. 이거 맞아요? 맞잖아요. 신학적으로 맞잖아요. 근데 이 말이 곧 그러므로 정치적 구조적 개혁 노력은 무의미하거나 부차적이라는 결론을 내리면 안 되는 겁니다. 이게 어려운 말이거든요. 다시, 우리 인간이 아무리 노력해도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시고 새 예루살렘의 때가 오기까지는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됩니다. 근데 그 말이 곧 어떤 정치 영역도 참여하지 마, 이 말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차별금지법 반대하고 또 제 영상을 뭐 카카오톡으로 공유하고 이런 노력들이 무의미하거나 부차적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틀렸다는 겁니다. 논리적인 비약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린 신학자들은 인간의 힘으로는 안 되지만 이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의 정치적 참여를 통해 세상을 통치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배워보지 않았던 분들은 뭐야 이게 지금 뭐 맞는 말이야 뭐야. 제가 그래서 제 말이 아니라 검증된 신학자들의 핵심 신학적 논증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다시, 우리의 인간의 힘으로는 세상이 바뀌는 게 한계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마라나타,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럼에도 성도들의 정치적 참여를 통해 세상을 통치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건 너무 길어지니까 여러분 제 책 읽어보십시오. 얇고 아주 집약적이거든요. 읽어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정치는 참여하지 마 이런 설교의 문제는 변혁적 제자도와 충돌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확장은 운운하면서 정치 사회 영역은 그렇게 깊게 개입하지만 이게 논리적인 비약, 설교 자체의 어떤 논리적 구조가 허접할 뿐만 아니라 틀렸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배에 기름찬 설교를 들으니까 한국이 이렇게 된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칼빈주의와 카이퍼의 후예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하나님 나라가 정치 프로그램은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우리들은 반드시 정치와 사회 구조를 성경적으로 개혁해내야 할 성도들의 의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듣는 무슨 내면의 평안, 개인 윤리, 팔복 운운하면서 무슨 개인의 윤리 이렇게 축소하는 거 있잖아요. 이것은 논리적으로도 완결성이 떨어지는 설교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 더 나아가서 지금 미국에서 이 복음주의적인 사람들이 교과서처럼 읽고 있는 책 중에 하나가 칼 트루먼이라는 목사님이 쓴 책입니다. 이게 젠더 성혁명, 그러니까 사탄이 이제 성이라는 걸 이용해서 사적인 영역, 우리의 어떤 결혼, 그리고 우리의 가정 이런 것들을 근본부터 깨잖아요. 정치를 도구로 깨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더 직접적으로 비판을 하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젠더 성혁명 관점에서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어야 되는데요. 정치 그거는 잘못된 겁니다. 저 극우로 빠지지 마시고 우린 진짜 예수쟁이 돼야죠. 이런 사탄의 독극물 있잖아요. 그 젠더 성혁명 입장에서는 그런 설교가 매우 위태롭다. 아주 잘못된 설교다. 더 직접적으로 우리가 확 와닿을 수 있는 비판 논거가 아주 강합니다. 볼까요? 첫 번째, 이 좌파들의 핵심 논리가 뭐냐면 개인적인 것이 정치적인 것이다. 하물며 사탄의 종노릇 하는 사람들도 알고 있는 것을 목사님들이 모르면 어떻게 되자는 겁니까? 잘못된 설교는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거창한 무슨 정치 사회 담론이 아니다. 내면의 심령이 가난해져야 된다. 뭐 팔복을 우리가 내면적으로 뭐 소화시켜야 된다. 이런 설교 있잖아요. 그러면 정치 계획에 기대를 걸지 말라는 얘기잖아요. 정치에 관심 꺼라 이 말 아닙니까? 이게 왜 중요하냐? 신좌파, 공산주의, 사탄의 종노릇 하는 사람들의 핵심 슬로건이 아까 말씀드린 개인적인 것이 정치적인 것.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기독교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가장 사적인 영역인 제가 아까 말한 성, 가정, 자녀 교육을 이미 정치의 투쟁의 장으로 만들었어요. PC주의 애들이, 좌파가. 이재명 정권을 추앙하는 애들이. 그래서 그들은 법을 통해서 조례, 교과서 개정을 통해 가정의 질서를 해체하고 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설교자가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게 아니다. 우리 정치 그렇게 가는 거 아니다. 기독교인이 그건 잘못된 거다. 이렇게 해버리면 적군이 이미 우리 안방을 정치적으로 점령하러 들어왔는데, 그러니까 사탄이 가정과 내 결혼 생활과 자녀 교육과 나의 성 정체성, 생물학적 성 정체성 자체까지 전복하려고 칼 들고 왔는데 적이 칼 들고 나를 쑤시려고 하는데 에베소서 6장의 전신갑주를 알아서 벗어버리는 꼴이다 이 말입니다. 이게 정상입니까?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설교를 듣고 답답한 거예요. 사탄이 활개치고 우리의 성경적 가치관과 이 사회 자체가 지금 불타고 있는데 다 불을 보고 있는데 목사님이라는 사람들이 불 안 난 것처럼 하니까 그게 이상한 거예요. 두 번째, 제도와 법을 포기한 순진한 경건주의다. 순진한 경건주의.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은 어차피 어두워. 우리가 아무리 해도 안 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극좌파 애들, 공산주의자들은 긴 행진, 안토니오 그람시의 어떤 진지전이죠. 100년 동안 대학교 교수 되고 총장 되고, 야, 너 공산주의자야? 오케이, 너 정치인 돼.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들어가서 너 승진하고 승진하고 너 영향력 미쳐. 너가 인사권자가 돼. 이게 안토니오 그람시 진지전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EBS 뺏기고 학교 뺏기고 다 뺏겼잖아요, 지금. 그래서 이런 애들은 법과 제도를 바꿔서 기독교적 도덕을 불법이나 혐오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구조와 시스템이 반기독교적으로 세팅되면 개인이 아무리 심령이 가난한 자로 살고 싶어도 그렇게 못 사는 환경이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까요? 학교에서 젠더 성교육을 하고 동성애가 괜찮다라고 만약에 교육을 해요. 그걸 거부합니다. 난 크리스천이니까 그런 거를 애들에게 가르칠 수 없어 라고 하는 크리스천 선생님이 있다고 해봐요. 그 선생님이 해고됩니다. 그게 시스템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 확장은 정치 영역은 아니야, 이런 말이 신좌파가 입법과 정치를 통해 구축하고 있는 반기독교적 독재 시스템에 어떻게 한다? 눈을 감게 만든다. 성도들은 서로 각자 각계 전투하다가 다 죽게 만드는 겁니다. 그런 설교가. 세 번째, 칼 트루먼이 이제 쓴 책에서 아주 유효한 인사이트 중에 하나가 현대인들은 심리적 확신에 의한 심리적 인간이다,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진리가 내 외부에 객관적으로 존재하는 성경 말씀이다, 이게 아니라 진리는 곧 내 내면에 있는 느낌이다. 내 기호, 나의 좋음이 도덕적 옳음이고 내 불쾌함과 내 싫음, 어떤 불편한 감정이 틀렸다라고 하는 도덕적 권위가 있다. 뭐 이런 이상한 주장을 하는 거예요. 이게 사탄적 인간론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런 치열한 영적 전투가 벌어지고 있는데 설교, 목사님들이 설교를 정치 싸움이 아니야, 우리는 우리가 싸우는 어떤 영적 전쟁은 그게 아니야 라고 해버리면 트루먼이 경계했던 치료적 종교로 도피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힐링 캠프가 된다는 겁니다. 힐링 캠프가. 복음이 그냥 종교 테라피가 되는 거예요. 즉 세상이 기독교적 인간관을 법적으로 금지하고 있는데 교회가, 기독교인이, 목사님이 그 법과 싸우기보다 그래도 네 마음은 평안할 수 있어. 야, 세상은 어차피 약해져. 그래도 우린 평안할 수 있어. 이게 뭐죠? 주문이죠, 주문. 그럼 위로만 건네는 정신승리를 목사님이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지막입니다. 억압적 관용에 대한 무지다. 이게 마르쿠제가 만든 비판 이론이잖아요. 지금 실제로 이렇게 얘네들 PC주의, 공산주의 좌파 애들이 쓰고 있는 이론입니다. 뭐냐면 억압적 관용은 뭐냐? 우리 편은 말해도 되는데 니들은 말하지 마. 그래서 이 좌파들은 기독교인들의 표현의 자유를 극단적으로 법적으로 이제 형법으로 처벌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PC주의 좌파들은 기독교인들의 입을 막는 것을 정의라고 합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사회정의관이죠. 그러니까 사회정의 세계관에 따르냐, 성경적 세계관에 따르냐, 이 전쟁이거든요. 근데 이런 정교한 정치적 이념적 공격 앞에서 우리는 정치 영역에 들어가는 게 아니야, 기독교인은 그런 게 아니야, 이렇게 말해버리면 오히려 아까랑 똑같습니다. 나를 죽이려 오는 사탄의 칼 앞에서 아, 나는 칼싸움 싫어해. 나 칼싸움 나 이런 거 안 해. 이게 뭡니까? 병신이죠, 병신. 공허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개혁주의 신학과 신좌파 비판론자들이 입을 모아서 뭐라고 얘기하냐?
정치가 곧 선교의 영역이다. 이게 핵심입니다. 왜냐? 정치가 무너지면 신앙의 자유도 지킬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저렇게 이상한 설교를 하는 목사님들이 뭘 모르고 있는 거냐면 자기가 설교를 할 수 있는 이 자유를 정치가 만들어준 시스템이라는 걸 모르는 거예요. 지능과 영성의 상관관계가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아니 그거를 볼 수 있는 영역도 없는데 무슨 영적 지도자입니까? 지금 좌파들은요, 성과 문화, 대중예술이라고 할 수 있죠. 성과 대중예술을 무기로 법과 정치를 통해서 기독교 문명을 구조적으로 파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에게 영적 방패, 그렇게 에베소서 6장의 성령의 전신갑주를 취하라고 하는데 오히려 목사님의 설교가 에베소서 6장의 성령의 전신갑주, 성도들 스스로, 아니 그 목사님 자체부터 영적인 무장해제를 하고 있는 꼴이에요. 거꾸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복음을 공적 영역이 아니라 사적 영역으로 축소시키는 반쪽짜리 잘못된 종교인으로 세뇌시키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 그러면 여기까지 영상을 들으신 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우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정치 영역 빼고요. 진짜 기독교인은요, 어우, 저런 정치 공유하지 마세요. 정치 얘기하지 마세요. 전 더 고상하거든요. 전 더 복음적이거든요. 이런 무식한, 이런 애들이, 이런 종교인들이 한국교회의 주류가 돼서 한국교회 여론을 선도한다? 여러분, 이러니까 망하는 거예요. 이러니까. 근데 이거 누구 말이랑 똑같지 않아요? 생각나는 사람 누굽니까? 이재명. 이재명이 뭐라고 했습니까? 정치에 개입하려고 하는 종교는 잘못된 거다. <laughs> 이게 저 뒤에 있는 영이 비슷하니까 논리 구조가 이렇게 똑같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내가 뭘 넣느냐에 따라서 아웃풋이 결정되잖아요. 인풋이 쓰레기면은 쓰레기가 나오는 겁니다. 사탄의 영향을 받으면 얘랑 얘랑 친구도 아닌데 친구처럼 똑같은 말을 하는 거예요. 강단에서 잘못된 설교가 뭐라고 한다고요? 정치는 아닙니다. 정치에 관심 두지 마세요. 정치에 선 그으세요. 이재명이랑 공산주의자들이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 종교인들이 정치 자꾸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 나라 망한다? 여러분, 너무 놀랍도록 똑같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우리가 확대해서 결론을 맺을 수 있을까요? 너무 거칠게 일반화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우리 기독교인들 정치에 참여하지 마 라고 하는 식의 설교는 정확히 이재명의 반성경적 체제에 부합하는 설교인 겁니다. 그래서 성직자라 주장하는 사람들이 1번을 찍는 그런 무지의 소치를 우리가 목도하게 되는 거예요. 지점이 같다는 거예요. 지점이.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영상은 긴 영상이지만 학습적인 용도로 보고 보고 또 보고 하십시오. 그리고 목사라는 이름만으로 저 사람 말을 다 들어야 된다?
여러분, 요즘은 그런 시대 아닙니다. 그럼 목사가 몇십만 명 됐는데 그 사람들이 다 주의 종입니까? 목사님들도 그런 얘기 안 할 거예요. 잘못된 신학을 고집하는 목사님, 결함 있는 기독교 세계관에 의거한 신학만 고집하는 목사님, 그런 사람들에게 여러분 영혼을 맡길 겁니까? 기독교는 개교회 중심이다 보니까 그 개교회의 담임 목사님이 왕이에요. 자기가 다 맞는 줄 알아요. 왜? 설교라는 하나님 말씀이라는 권위로 찍어 누르니까 논박을 안 하잖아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러면서 자기 설교하는데 그걸 누가 논박합니까? 그러니까 목사님들은 평생 자기 얘기만 하는 사람이에요. 여기서 신학적으로는 문제가 있어요. 왜? 설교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거니까. 일단 이거 너무 깊게 안 가겠습니다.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저 목사님 말이에요. 그럼 예를 들어서 정치 영역은 아닙니다. 그러면 여러분 아멘하고 그거 순종할 겁니까? 목사가 하나님이에요? 목사님도 성경 밑에 있는 거 아닙니까? 각 교회, 교회, 교회마다 담임 목사님이 왕처럼 있어요. 성 안에서 자기 말이 옳다고 자기가 마이크 대고 얘기하면 논박을 평생 한 번도 안 당해본 사람들이 30년, 40년 목회하는 거, 그게 개교회 담임 목사님의 어떤 구조적인 한계 아닙니까? 날카롭지가 않다는 거예요. 또 설령 자기가 틀리거나 결함이 있다, 논리적 비약이 있다, 설교가 논리적, 성경적 논리적인 완성도가 떨어진다 할지라도 논박을 안 당하니까. 그래서 목사라는 권위로 여러분들에게 다 이거 순종해, 내가 양육할게, 이런 거는 요즘은 위험해요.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자주 하는 말이 유튜브를 막 폄하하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 다 자기 설교 유튜브에 올리고 싶어 안달입니다. 그러니까 안 맞잖아요. 뭐가 안 맞아. 하여튼 여하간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듣고 평가해 보십시오. 뭐가 더 성경적인지, 뭐가 더 성경적인 자연스러움이 있는지 이 영상을 여러분 많이 공유해 주시고 자주 들어주세요. 긴 영상이라서 한 번에 듣기 힘들어도 자주 자주 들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이 시대 올바른 기독교인들은 반드시 정치에 참여할 수밖에 없습니다. 너 왜 기독교인인데 정치 얘기해? 라는 핍박을 받으시는 분들 이 책 꼭 읽고 그 사람들에게도 선물해 주십시오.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 당장!